자, 저 보시죠. 강의를 하실 때요. 그리고 나중에 내가 어디다 사회 한번 볼 때, 사회 볼 때 똑같은 거예요. 내가 어디 행사장에서 내가 무슨 멘트 한마디 던질 때 어떻게 할 것인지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지금 아까 이제 우리가 체조도 하고 댄스도 하고 다 했어요. 중요한 것은. 근데 어떻게 써먹을 거냐는 거죠. 어떻게. 이게 우리가 이제 정말 이제 같이 할 중요한 거 아닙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잘 관리해야 되니까. 자, 이게 의자 없이 알아두셔야 돼요. 자, 우리가 강의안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들어요? 강의안 만들 때. 강의안 만들 때.
육가원칙.
그 육가원칙 어떻게 해요? 서론, 본론, 결론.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한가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뭐.
네. 아니, 그렇게. 알았어요. 그거 빼고요. 우리가 보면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 강의를 만들어 안 만들어요? 이렇게 만들죠. 자, 볼까요, 그러면요? 자, 강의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서론이 뭐예요? 서론이 뭐예요? 서론 우리가 말하는 주제 아닙니까? 주제? 맞아, 맞아요? 주제죠, 주제. 펜이 안 나온다. 펜 한번 찾아보세요. 네, 서론. 그 다음에 주제. 본론은 뭐예요? 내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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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문이죠. 그 다음에 결론은요? 그렇죠. 마무리. 이거예요. 자, 이렇게 강의를 짜고 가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네, 오늘 내가 강의할 주제는 웃음 치료와 건강입니다. 이 강의가 들어갔나 봐. PPT를 보고. 그러니까 강의가 재미가 없어요. 그러면 내용을 이야기해요. 네, 저의 소개를 하겠습니다. 내 소개는 나중에 해도 돼요. 예를 들어서. 처음부터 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강의 제목을 먼저 이야기를 안 해도 돼요. 정말 중요한 게 뭐예요? 정말 중요한 게
자기소개.
분위기 유도 시작. 이거 아니면 끝나는 겁니다. 이거 아니면. 이거 못하면 끝나는 거예요. 첫인상을 장악하라. 시작. 이게 되니까 무슨 말인죠? 첫인상에 사람을 내 걸로 끌어버려야 돼. 처음에 내가 딱 여자를 만났을 때 그 여자를 내 걸로 딱 만들어버려야 돼. 네, 눈으로 해갖고 막 끌어오게끔 만들어버리지. 그냥 거기서 엎어갖고 얘기가 나와버린지 아무튼. 아무튼 이거 어쨌든 그렇게 해야 내 거 될 거 아니에요. 나는 지금까지 이렇게 관리만 잘하다가 결혼 못했다 했잖아요. 관리를 잘했는데 연병을 어떤 놈이 가서 저녁에 자가지고 얘기 불러버려 한 달 본 거예요.
결론을 실패해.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했던 게 그거예요. 내용만 뒤지게 잘하면 뭡니까? 강의 뒤지게 잘하면 뭐예요? 나중에 평가가 안 좋아, 평가가. 그럼 아무 필요 없는 겁니다. 아니, 박수 한번 쳐봐요.
그러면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실패할 확률이 커요. 전문가들이. 왜 전문가들이 항상 그 이상 못 벗어나요. 그러니까 건강 강의는 더럽게 잘해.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내가 알로에 쪽이다. 알로에 건강 강좌 진짜 강의 잘한다니까요. 잘하면 뭐하냐고 그게. 뭐가 없어요? 이게 없다는 거예요. 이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인상을 장악하라. 분위기를 장악하라. 우리가 제가 아까 이제 저 다른 쪽에서도 대광령 쪽에서도 몇 명 오시면서 뭐냐면 아침 조회 때 어떻게 우리가 아침 조회 할 때 우리가 매주 월요일에 매주 아침 조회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침 조회는 우리가 그 시간대보다 출근 시간대보다 한 시간 더 빨리 온단 말이에요. 빨리 와가지고 출근했는데 아침부터 보니까 직원들 조져버려. 시부놈들이 아침부터 조져버려. 뭘 또 안 만들어 놓고? 분위기도 안 만들어 놓고 아침부터 조져. 너 이거 이래, 이거 이래. 그러면서 너 이거 지금 했어 안 했어? 이러면서 아침부터 조져보니 아침부터 일할 맛 나? 안 나? 안 나요. 분위기를 만들고 시작. 사람을 조지자. 맞아 안 맞아요? 이거예요. 분위기를 만들고 사람을 조지라 이 말이요. 내가 내 자식들한테 무슨 말을 할 때 분위기를 만들고 조져란 말이에요. 근데 분위기도 안 없는 상태에서 뭔가 얘들을 꾸짖으니까 얘들이 더 충격받는 거야. 그러니까 자살하러 가지. 근데 분위기를 만들고 얘들을 조지면 얘들이 기분 좋아. 왜? 분위기 때문에 엄마한테 아빠한테 얻어 터진 것도 기분 안 나쁘단 말이에요. 이 분위기 때문에. 제가 이걸 강조한 이유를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이건 다른 말로 말하면 이렇게 풀 거예요. 주, 요, 사, 마. 시작. 이게 뭐냐면요. 주의 끌기. 시작. 요점, 사례, 마무리. 이겁니다, 여러분. 이거예요, 지금 이거. 그래서 이것도 한번 이거 따가지고 주요사마. 시작. 주의기가 뭐예요? 분위기인 거예요. 요점이 뭐예요? 내가 말하고자 할 주제. 내가 오늘 말하고자 할 요점이 뭐냐고, 요점. 요점이 없으면 끝나는 거야, 이게. 근데 우리가 강의하는 거 보면 봐보세요. 이리 갔다 저리 갔다가 나중에 끝나고 나면 뭐 했는데요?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국회의원들이 와서 무슨 이야기면요. 그냥 거기서 내가 말하고자 할 요점 딱 한 가지면 될 건데 이거 했다 저거 했다가 하여튼 자랑 짓거리 다 하는 거야, 자랑 짓거리를 그냥. 그러니까 보니까 도대체 무슨 말을 한 건데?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데 네가 지금 무슨 말을 하려고 한 건데 이러니 반대가 일으켜지죠 그냥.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보니까 아까 댄스 노래 같은 경우는 정확하잖아요. 이거 하나만 정확하게 알려주잖아요. 뮤직으로 뭔가 요점이 구체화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근데 우리가 보시면 실버 체조 이쪽에 우리가 웃음치료 하신 분들 보면요. 두리뭉실이야, 두리뭉실. 그냥 자기 한 것만 하고 뭔가 정확한 요점이 없어요. 제가 좀 이따 짚어드릴 거예요. 이걸요. 그래서 주요사마. 자, 잘 보세요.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지금 만약 포항시청에서 강의 의뢰가 왔어요. 포항시청에서. 제가 교육 담당자예요. 포항시청에서. 전화했어, 선생님들한테. 전화했는데, 자, 여보세요, 오세요. 시작. 선생님 어디 분야의 강의를 잘하세요? 답변해보세요. 어디 분야의 강의를 잘하세요?
어디 분야에?
예?
어디 분야에?
웃음치료사. 잘 보세요. 웃음치료사 강의를 잘합니다. 그러면요, 포항시청에서는요, 웃음치료사 이외의 강의를 안 불러줘요. 지금 느낌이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다 잘한다.
뭘 다 잘한다고 그러면 깨진 거예요. 이제 그때는 강사가 아닌 거야. 그때는요.
그렇게
그래서 만약에 내가 스트레스 쪽이다, 스트레스 강의 잘해줘요. 그럼 스트레스 일을 안 불렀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답을 내가 하지 말라고. 답을 하지 마시고 다시 역으로 질문해라고요. 혹시 그렇죠. 포항시청에서 무슨 강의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질문하면 그 교육 담당자가 거기에 필요한 이야기를 해준단 말이에요. 아, 우리 직원들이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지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어요. 그쪽에 관련된 강사가 없을까요? 아, 스트레스 제로, 긍정 마인드, 이런 식으로 막 강의 제목을 주란 말이에요.
예.
스트레스 제로, 긍정 마인드. 그러면 그 스트레스 제로 만들기. 그럼 스트레스 관리와 웃음 치료, 이런 식으로 강의 제목을 준단 말이에요. 만약에 우리 보니까 화장품에서 연락이 왔어요. 예를 들어서. 아니, 예를 들어서 우리 그 건강보조식품. 요즘 건강보조식품 많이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건강보조식품 중에서 그 건강보조식품을 먹고 살을 빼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건강보조식품만 먹고 살이 안 빠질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왜 긍정이 안 되니까. 그래서 아, 우리 지금 우리 알로에 마요 쪽인데요. 예를 들어서 마요 쪽인데 우리는 좀 그 건강보조식품 먹고 좀 살이 빠지는 쪽에 이렇게 강사 없을까 이게? 아, 있죠. 살이 쑥 빠지는 웃음 다이어트 어떻습니까? 별로 감이 안 와요. 살이 쑥 빠지는 웃음 다이어트. 그러니까 웃음 다이어트가 더 좋은 게 없다 이 말이지 말은요. 이렇게 말해 웃음 치료 해드릴게 이러면 끝나는 거야. 이게 너무 광범하단 말이야. 너무 광범해요. 웃음 치료는 천지가 웃음 치료야. 천지가 이게. 이게 제목을 구체적으로 짚어주라 이 말이야, 제 말은요. 그래서 어디 가면 저 웃음 치료 강의합니다. 강사는 이거 아니다. 살맛 나는 웃음 일터 만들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항이 웃어야, 그러니까 시민이 웃어야 포항이 산다. 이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제목을 좀 깔끔하게 만들어준 사람이 좋아한단 말이에요. 왜 이런 말 하는지 아시죠? 신문도 봐봐. 신문도 큰 제목을 보면, 큰 제목이 느낌이 오면 중간 제목 읽어요, 안 읽어요? 읽어요. 근데 큰 제목이 느낌이 안 오면 안 읽어요, 사람들이. 그냥 던져버리지. 아, 중간 제목이 또 느낌이 오면 적은 제목을, 적은 글씨를 읽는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느낌이 와요, 안 와요? 그래서 이 요점이 또 이렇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줄 끌기가 정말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요점, 내가 뭐를 하고자 할 것인지 그 요점을 확 던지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다르게 정리하자면, 아까 우리 황선희 지부장님 이야기했던 게 있잖아요. 주의 끌기가 뭔지 아세요? 다른 말로 말하면 주의 끌기란 말이 다른 말로 말하면 아이스브레이킹. 별로 모른다 이거를. 너무, 너무 어렵나? 아이스브레이킹 시작.
아이스크림.
이런 말을 많이 쓰는 거예요. 원래 우리 강사들한테는 이렇게. 그러니까 아이스란 말이 뭐예요? 얼음을 브레이킹, 깨다. 얼음을 깨다. 순간적으로 집중한다 이 말이에요. 이게 다시 말하면, 다른 말하면 오프닝 스팟. 시작.
오프닝
네, 이걸 오프닝 스팟이란 말을 쓴 거예요. 이렇게 이제. 예, 이런 말도 다 똑같은 말이에요. 분위기 유도, 주의 끌기, 아이스브레이킹, 오프닝 스팟. 근데 저희들 쪽에서는 거의 다 아이스 브레이킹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이 정도 알아야 유식하다 그래요. 네, 유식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내용에서 이제 본문 내용. 내용을 기왕이면 사례 중심으로 해라. 사례 중심으로. 아까 말하는 스토리텔링 중심으로 해라 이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제 이 내용에서 많이 나눠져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게 스팟 기법. 시작. 스팟이 뭐라고요? 강의를 보세요. 강의를 하고 있어 지금요. 강의 10분, 20분, 30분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처음에는 강의가 이렇게 올라가요. 왜? 처음에는 끌어올리니까. 근데 여기서 보세요. 여기 한 10분 정도 왔는데 강의 패턴이 똑같으면요, 끌어오는 게 아니라 나중에 여기 처지게 돼 있어요. 맞아, 안 맞아요? 이 처질라 할 때 뭘 올리라고요? 스팟을 쓰라는 거예요. 스팟을. 무슨 말이세요? 그러니까 템포를 계속 가지 마시고요. 예를 율동을 하는데 율동만 계속 가지 말란 말이에요. 그렇게 사람이 지쳐. 예를 들어서. 무슨 말이죠? 우리도 아까 하면서 지쳤어, 안 지쳤어? 지쳐요, 지쳐. 그럴 때 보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전문가들은 그거 이해를 안 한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전문가들이 다른 데 가서 다른 강의를 했다고 할 때 좀 뭡니까? 힘들어하는 모습이 그거예요. 그러니까 건강 강의 한 사람은 건강 강의 이해를 못 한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강의는 전체를 아울러야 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리더십 강사다. 그럼 만약에 웃음치료 자격증 따면 좋아요, 안 좋아요? 그럼 리더십 재밌어, 안 재밌어?